폭식증과 다이어트는 잠깐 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다이어트는 습관을 만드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 카메라와 새 마이크로 인사드리는 펄리나입니다. 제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영상을 찍고자 아이폰 십사 프로와 새 마이크를 구매를 했는데 지금 포케이로 찍고 있는데 평소보다 화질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은지 <laughs> 잘 모르겠네요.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서 살짝 부담스럽긴 합니다. <laughs> 어, 자, 오늘 함께 나눠볼 얘기는 다이어트 이야기예요. 제가 아무래도 발레 전공이다 보니까 다이어트와 <laughs> 인연이 깊습니다. 어, 저는 무용을 좀 늦게 시작한 편이거든요. 저는 거의 열세 살, 열네 살 때 이제 무용을 시작을 해서, 어, 그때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한 것 같아요. 발레를 시작할 때부터. 근데 발레하는 사람은 원래 말랐기 때문에 뭐 다이어트 해봤자, 그리고 다이어트 진짜 한 거 맞아? 어, 원래 마른 거 아니야? 원래 마른 체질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먹으면 먹는 대로 살이 쭉쭉 찌는 스타일입니다. 그 뱅크샐러드의 유전자 검사 같은 거 한번 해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저는 해봤거든요. 어, 제 체질이 어떤지도 궁금하고, 근데, 어, 이렇게 비만주의, 그리고 저는, 어, 외가 영향으로 콜레스테롤이, 어, 유전적으로 높아요. 이제 고지혈증이라고 하죠. 고지혈증, 고혈압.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혈액순환, 혈관 질환이 좀 유전적으로 있는 편이라 가지고 평소에도 굉장히 관리를 하는 편입니다. 어, 저는 절대 원래부터 마른 체질이 아니고, 어, 먹으면 먹는 대로 찌는 체질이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이 움직여서 제 몸을 유지를 하는 거지, 어, 원래 진짜 체질적으로 마르신 분들 있잖아요. 발레를 하면서도 정말 그런 친구들을 정말 부러워하거든요. 그러니까 발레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정말 체질적으로 선천적으로 마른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너는 먹어도 살 안 찌잖아. 너는 뭐 관리 덜 해도 되잖아. 이렇게 하면서 부러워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리고 제가 또 이거를 증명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살이 이렇게 <laughs> 불어났습니다. 어, 그런 댓글을 달아주신 분도 있어요. 맨 처음에 제가 스페인 발레단 영상을 보고 이제 저한테 들어오신 분인가 봐요. 그분이 저의 최근 영상을 보시고 같은 사람 맞나요? <laughs> 펄리나는 같은 사람이 맞나요? 라고 <laughs> 적어주신 분도 계셨어요. 근데 이해를 하는 게 제가 살이 쪘습니다. 자, 보이시죠? 확실히 보이시죠? 제가 스페인 발레단 때는 오십이 사십구, 오십 이때 왔다 갔다 했었는데 어, 발목 수술하고 저 때 영상 찍기 시작한 요때는 제가 한 오십오, 오십사, 오십오 이렇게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상에서도 보이죠. 제가 얼마나 살이 쪘는지. 그러니까 저는 살이 찌는 체질입니다, 여러분. 관리를 안 하니까 금방 이렇게 찌잖아요. 네, 보셨죠? 영상으로 증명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저의 체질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고 이제 고등학교에 갔어요. 제가 그때 고등학생 때 장학생으로 입학을 했거든요. 삼 년 내내 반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으로 있다 보니까 그 부담감 때문인지 살을 엄청 빼기 시작해요. 고등학생 때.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사십칠, 사십팔을 유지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말랐었죠. 그러다가 제가 고삼 때, 고삼 때 제가 서울대 시험을 준비를 하기 시작합니다. 서울대는, 어, 발레과가 없어요. 체육교육과로 들어가야 되는데 공부를 해야 돼요. 원래 저희 때는 발레를 하지만 수능을 봤기 때문에 공부를 어느 정도는 하고 있었는데 이제 서울대를 치려니까 성적이 너무 중요해진 거죠. 거기다가 이제 자기소개서 면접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그 자기소개서 준비하고 면접 준비하고 공부를 하면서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제가 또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고 했죠. 그때 오십, 사십팔에서 오십삼 킬로그램까지 또 쪘습니다. 고삼인데. 근데 서울대를 떨어져요. <laughs> 그때 진짜 멘붕이었어요. 서울대를 떨어져요. 그러고, 어, 서울대 결과가 십일월에 나왔어요. 근데 제가 경희대를 나왔잖아요. 경희대 시험이 일월 말인가 중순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두 달 만에 저는 살을 빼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선생님들께서는 제가 서울대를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얘를 살이 쪄도 이제 조금 봐주고 있었는데 이제 큰일 난 거죠. 이게 장을 맡고 있었고 모범을 보여야 되는데 이제 원하는 학교를 떨어지고 실기시험을 쳐야 되는데 이제 뚱뚱한 상태니까 저는 그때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아가며 두 달 동안 열심히 실기를 준비를 해서 사십구, 어, 사십구, 오십 이 정도의 별로 마르지 않은 상태로 실기시험을 봅니다. 그때 제가 극단적으로 살을 뺐던 게, 뺐던 방법이 먹는 거, 씹는 거, 뭐 샐러드나 이런 것들도 씹는 것 자체가 그때 저한테 스트레스였어요. 어, 이게 내가 살을 빼야 되는데 씹는 게 너무 스트레스니까 그냥 마셔버렸습니다. 미숫가루, 뭐 선식 이런 걸로 살을 뺐어요. 근데 미숫가루 선식도 제가 너무 양껏 먹은 거죠. <laughs> 그래서 만약에 그거를 좀 적당하게 먹었으면 한 사십칠 킬로그램까지 다시 고일 때처럼 원상복귀 시켰을 수 있을 텐데 두 달 만에 빼야 했고 스트레스가 심했고 또 그 당시 나이에 이제 먹고자 하는 식욕이 많았고 이러다 보니까 선식을 또 양껏 먹어요. 근데 아시죠 여러분? 미숫가루 선식 은근히 칼로리 높고 그게 다 곡물이고 좀 탄수화물 비율도 높아가지고 살이 쉽게 안 빠집니다. 근데 저는 그걸 몰랐죠. 모르고 그냥 열심히 선식만 마십니다. 씹는 것들을 거의 안 했어요. 그리고 에너지바 이런 거 있죠. 달달한 거, 초콜릿 들어간 거, 그런 걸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살 빼는 방법을 몰랐던 거죠. 그냥 어거지로 열심히 실계량 늘려가면서 어쩔 수 없이 입시니까 그냥 안 씹고 씹어도 뭐 초콜릿 이런 걸 먹고, 근데 그 초콜릿이 이제 바싹 말라있는 몸에 초콜릿이 들어가면 갑자기 또 살이 찌고 이러니까 하루하루 몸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초콜릿을 조금 먹은 날에는 몸이 이렇게 됐다가 선생님께서 어, 너 오늘 좀 뚱뚱해 보인다? 하는 날은 초콜릿이랑 이제 에너지바를 먹은 날인 거죠. <laughs> 그러고 이제 미숫가루를 우유에 타서 먹은 날은 좀 부어 보이고 물에 타서 먹은 날은 좀 말라 보이고, 그때는 제가 에너지 대사라는 걸 이해를 하지 못했고 살찌는 체질로 저를 만들어 버렸어요. 안 먹고 갑자기 단 거 먹고 이러니까 어, 살이 쉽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거지로 어거지로 입시였기 때문에 빼긴 뺐어요. 근데 사십구, 오십까지 한 삼 킬로그램? 어, 요 정도 뺀 거죠. 근데 무용과 입시는 정말, 어, 살을 극한으로 빼가야 되거든요. 저는 극한까지는 못 빼갔어요. 대학교 때. 그래서 별로 좋지 않은 성적으로 대학을 입학합니다. 그러고 제가, 어, 한 사십구, 오십으로 학교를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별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음에도, 그렇게 극한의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음에도 저는 이제 밀려왔던 스트레스들이 그때 뻥 하고 터지는 거죠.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면 뭐 하나요? 신입생들 술 먹죠. 그리고 친구들 사귀죠. 막 안주에 뭐 술에, 그리고 제가 또 술을 뭐 입에 못 대는 체질이었으면 술을 안 먹고 살이 덜 쪘을 텐데 술이 잘 맞는 <laughs> 체질이었습니다. 막 엄청 자주 먹진 않았지만 약간, 어, 술 부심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를 꼭 끝까지 지켜야 되는 것? 그리고 누구한테 술 지기 싫은, 왜 그랬나 몰라요. 누구한테 술 지기 싫고 열심히 먹었습니다. 술과 안주를 열심히 먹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대학교 때 거의 한 오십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까지 쪘던 것 같아요. 아, 그때 사진은 제가 차마 볼 수 없어서 많이 없앴는데 그나마 남아있는 사진을 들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살이 쪘습니다. 발레하는 아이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살이 쪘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 저는 먹는 족족 살이 찝니다. 그래서 항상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하고 나쁜 음식을 안 먹으려고 노력하면서 살아가요. 이때 제가 충격을 받은 사건이 있어요. 저희 경희대학교는 어, 일 학년 들어가면 재롱잔치 같은 게 있어요. 신입생들이 본인이 입시 본 작품을 공연처럼 하는 건데 그게 오월 달에 있어요. 부모님도 오시고 하는 공연인데 그때 제가 오십육 킬로그램의 몸으로 어, 입시를 봤던 작품을 합니다. 저는 파키타 아다지오라는 작품을 했거든요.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어, 파키타 아다지오라는 작품을 이제 부모님 앞에서 선보여야 되는 거죠. 이제 부모님은 우리 딸 서울에 학교를 보내놨겠다. 어, 우리 딸 잘하는지 한번 보러 가자 하고, 어, 지방에서 서울까지 올라오셨어요. 동생도 같이 왔습니다. 어, 온 집안 식구가 저의 공연을 보기 위해 서울로 온 거죠. 그때 저의 몸무게 오십육 킬로그램. 네, 그래서 저는 그 대학교 일 학년 때 충격을 받고 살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급격하게는 못 뺐어요. 제가 굶고 안 먹고 이런 거를 못 하거든요. 어지러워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저는 대학교 때, 어, 교직 이수 과정을 밟아서 제가 성적을 유지를 해야지 그 교직을 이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먹으면 머리가 안 돌아가고 성적 유지가 안 되고 공부가 안 되니까 일단 먹긴 먹었어요. 그래서 서서히 빼나갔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는 한 오십삼 킬로그램를 유지를 했고 대학교 삼 학년 때는 오십이, 오십삼. 음. 그리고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 저의 모습인데 지금이랑 조금 비슷하죠? 저 때가 제가 오십일 킬로그램 이렇게 나갔었어요. 저는 졸업한 이후로 오십일, 많이 먹으면 오십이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고 교사할 때는 너무 바쁘고 또 많이 움직이고 일도 너무 바빴고 이러다 보니까 교사 때도 오십일을 유지를 했었어요. 이거 보이시죠? 이천이십일 년에 발레단 시험 치고 입단할 때는, 어, 오십 킬로그램 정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스페인에 가서 스페인의 일정은 이렇습니다. 정말 많이 움직여요. 많이 움직이고 먹는 것도 뭐 두 끼, 어, 두 끼 반 정도 먹으니까, 어, 한 사십구 킬로그램까지 유지가 계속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한국에 들어옵니다. 한국에 들어오고 발목 수술을 하게 돼요. 제 발목 수술 <laughs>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발목이다 보니까 움직이지를 못해요. 제가 평소에 진짜 많이 걷고 일부러라도 많이 움직이는 편인데 저 때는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와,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운동이 안 되니까 저는 또 살도 쉽게 찌는 체질이고 하니까 저 때 살이 갑자기 찝니다. 제 영상 봐서 아시겠지만 정말 급격하게 쪄요. 사십구 킬로그램에서 오십오 킬로그램까지 또 찝니다. 저도 저 몸무게는 대학교 이후에 처음이었어요. 인바디 한 모습인데 제가 항상 오십일 이쯤을 유지를 하다가 이때 이제 조금 관리해서 가니까 오십사 점 몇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십오까지 거의 쪘던 거죠. 이제 다시 살을 지금은 뺀 상태입니다. 지금은, 어, 오십일 킬로그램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최근에 방송을 나가게 돼서 오십 점 오 킬로그램까지 뺐었습니다. 저도 움직이지 않으면, 어, 살이 찌는 체질이에요. 그걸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 어, 어린 시절부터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면 다이어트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어, 정말 여러 가지 다이어트를 해봤습니다. 뭐 사과만 먹는 다이어트, 그리고 무슨 해독 주스 직접 만들어서 먹는 다이어트, 선식 다이어트, 이건 제가 고등학교 때 했다고 말씀드렸죠. 뭐 디톡스 다이어트, 뭐 고기만 먹는 다이어트, 여러 가지를 해봤던 것 같아요. 진짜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저에게 가장 잘 맞았던 다이어트는 간헐적 단식을 하루 정도 합니다. 죽이나 샐러드로 이제 다시 미음처럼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어, 단백질을 챙겨 먹으면서 두 끼 정도를 먹습니다. 탄수화물은 거의 안 먹거나 현미밥을 먹거나 오트밀을 먹어요. 저는 이렇게 빼는 다이어트가 가장 저한테 맞고 또 건강한 다이어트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는 살을 이렇게 뺍니다. 다이어트는 잠깐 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다이어트는 습관을 만드셔야 됩니다. 정말 많은 다이어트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요요 없이 내가 다이어트에 습관을 유지를 하는 것입니다. 탈다이어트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습관 성형. 저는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무슨, 어, 너무 흔하고 또 식상한 말이냐 하실 수는 있는데, 정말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가 좋은 습관을 나에게 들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다이어트가 자동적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최적화된 몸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다이어트에 최적화된 몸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하고 있는 습관 여섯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잘 자기.
여러분, 저는 정말 잘 잡니다. 저는 걱정이 있을 때도 정말 잘 잡니다. 잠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의 호르몬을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하기 때문인데요. 호르몬이 망가지면 다이어트, 어떤 다이어트 방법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나쁜 음식 줄이기. 여러분, 저는 탄산음료, 콜라, 사이다 이런 거 제로 아닌 이상 먹은 지 거의 고등학교 이후로 거의 안 먹은 것 같아요. 거의 십 년 됐네요. 그러니까. 저는 탄산음료를 잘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는 과자를 잘 먹지 않아요. 저는 과자를 먹을 바에야 견과류를 먹습니다. 그리고 정말 뭐 과자 이런 게 너무 땡기는 날은 뭐 허니버터 아몬드 이런 거 있죠. 아니면 구운 감자 과자 같은 거, 그런 걸 먹고, 어, 과자를 거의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라면은 항상 겉면만 먹어요. 그리고 뭐 치킨은 뭐 자주 먹긴 하는데 단백질이라서, 근데 치킨도 먹을 때 거의 껍질은 안 먹고요. 피자도 먹는데 빵 부분, 빵 마지막 부분 있죠. 좀 이거는 민폐긴 한데 남들이랑 같이 있을 때 먹는데 저 혼자 있거나 가족들이랑 먹거나 할 때는 피자의 빵 부분은 잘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는, 어, 간헐적 단식을 합니다. 간헐적 단식이 과학적으로 효과적이라는, 어, 근거는 정말 많죠. 유튜브 영상으로도 많아요. 제가, 어, 링크 띄워드릴게요. 간헐적 단식을 하면, 어, 우리 몸의 지방을 빠르게 연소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태울 수 있고요. 호르몬 디톡스가 되는 것 같아요. 내 몸에 불필요한 것들이 빠져나가는 느낌이 드는 그 클렌징 되는 느낌 때문에 저는 간헐적 단식을 합니다. 물 이외에는 어, 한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 정도 단식을 하는 습관이 길러졌어요. 저는 대체로 많이 먹은 날, 어, 조금 과하게 먹은 날도 제, 저도 있잖아요. 과하게 먹은 날 이후에 약간의 단식을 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이제 음식을 많이 먹고 나면 그 다음에 음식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럴 때는 그냥 단식을 해버려요. 그렇게 단식을 하니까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이라서 굉장히 효과적이기도 하고, 제가 다이어트 시작을 할 때는 항상 단식을 먼저 하고 샐러드부터 이렇게 식단을 짜서 다이어트를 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방법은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거예요. 저는 다이어트를 할 때 탄수화물을 거의 많이 줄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단기간으로 해야 할 때, 제가 이번에 일주일 만에 살을 빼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조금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많이 제한했습니다.
어, 단기간으로 빼실 때는 탄수화물을 많이 제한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장기간으로 보실 때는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어, 쌀밥, 아니면 쌀밥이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쌀밥 대신 뭐 현미, 아니면 현미랑 쌀밥을 조금 섞던지 해서 한 끼 정도는 밥을 꼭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내가 밥이 맞는 체질인지 빵이 맞는 체질인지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밥을 먹었을 때 막 소화가 많이 덜 되고 했을 때는 뭐 차라리 발효빵이나 아니면 곡물빵, 어, 건강한 빵으로 밥을 대체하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빵이 맞다면 밥 대신 빵을 드셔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습관은 운동입니다. 여러분, 살을 빼려고 하면 일단 근력 운동도 중요한데 유산소를 하셔야 돼요. 네. 유산소가 굉장히 빨리 빠집니다. 제가 체감했을 때는 달리기가 제일 가장 빨리 빠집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러닝했어요. 어, 러닝하고 많이 걷고 생활 속에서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하고 유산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뭐 발레, 원래 발레를 하던 몸이라서 발레하면 살이 안 빠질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발레단 이후에 발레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발레를 하니까 살이 빠졌습니다. 제가 살이 잘 빠졌던 저의 다이어트 루틴, 다이어트 운동 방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플러스 카즈하 운동 올려달라고 요청하신 분이 있는데 만들어 볼게요. 살을 빨리 빼려고 하시면 달리기 추천합니다. 유산소 운동. 무릎이나 관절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수영을 정말 추천드려요. 수영은, 어, 물을 너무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뭐 힘드실 수는 있는데, 수영 학원에 가면 또 요새는 체육센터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그런 센터 가셔서 수영 등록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유산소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하시면, 그런 의식적으로 움직이려고 노력하시다 보면 살이 빠지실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 때 너무 다이어트에 대한 강박이 있을 때에는, 어, 폭식증과 먹고 토하고 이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극단적인 다이어트와 강박은 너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건강하게 오래도록 살을 뺄 수 있는 습관 성형의 힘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데는 구십 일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백 번 쓰기나 이런 것들도 있는 것이고, 어, 구십 일, 딱 구십 일 잡으시고, 어, 내가 건강한 나의 다이어트 습관을 만든다 생각을 하시고 한번 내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습관을, 다이어트 습관 성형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됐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